혹시 HP 엘리트북 팔백삼십을 사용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노트북을 한층 더 보호하고 싶을 것입니다. 카라스 HP 엘리트북 팔백삼십 G 파이브 G 식스 십삼 점 삼 인치 고광택 저반사 시력 보호 필름은 바로 그런 여러분을 위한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필름은 고광택 마감으로 화면의 선명함을 극대화하면서도 저반사 기능을 통해 눈부심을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따라서 실내외 어디서든 편안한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시력 보호 기능이 있어 장시간 사용 시에도 눈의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 필름은 쉽게 부착할 수 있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지문 방지 기능으로 깨끗한 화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HP 엘리트북 팔백삼십을 더욱 완벽하게 보호하고 싶다면 이 필름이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